이어서 하겠습니다. 인욕바라밀. 이른바 인욕의 교란, 입으로 선창하는 언사이고 공과 공의 이치를 깨달아야만 그 인욕 삼계 평등하나니. 그러니까 공과 공의 이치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자아를 버리고 성품과 자아가 원래 평등해서 차별이 없음을 알아야 된다는 건데, 그까지 가기에는 일반인이 좀 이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쉽지 않은 법문인 것 같네요. 아무리 인욕을 말하더라도 인욕은 형상이 없어 볼 수 없으므로 평등한 마음을 가져야만 비로소 인욕이라 하리며, 그 평등한 마음이 뭐예요? 평등한 마음이 그거예요. 자아가 없는 마음. 자아가 있으면 평등하지 못해요. 왜? 자아가 항상 높낮이를 가려요. 나와 남을 비교해서, 아, 이 사람 나보다 행복한 것 같네. 이 사람 나보다 잘생겼네. 나는 남자인데 이 사람 여자네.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구분 짓고 하나하나 차별 지어요. 나는 한국 사람, 너는 일본 사람, 너는 미국 사람, 뭐 이렇게. 자아가 끝없는 차별을 가지고 있고 끝없는 뭐랄까 구분을 짓죠. 그래서 끝없는 인연을 또 만들어요. 소리와 냄새, 맛은 인연으로 합성된 것이고 인욕은 공허하고도 적정하여 아무런 문자가 없으므로 이것을 인욕이라 합니다. 인욕, 우리 말 그대로 인욕. 참는 거죠. 참아. 참아. 어떻게? 뭘 참아? 뭘 참아? 요괴를 참는 거죠. 요괴를. 참아야 돼. 왜? 계율을 잘 지키려면 요괴를 잘 참아야 지켜지거든. 근데 그냥 참아라는 게 아니고 참는 바 없이 참아라. 그건 뭔 말이냐. 자아를 내려놓아라. 그럼 참을 것도 없다라는 게 진짜 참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럼 뭐 굳이 이걸 뭐 인욕, 바라밀 뭐 이렇게 구분 지을 필요가 있나? 중생이 구분 짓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구분 지어 주는 거예요. 부처님은 평등해서 차별이 없어. 이런 모든 바라밀이 없어요. 하나예요. 원융함을 이뤘기 때문에 구분 지을 필요 없는데 중생이 눈이 있고 생각이 있고 차별이 있기 때문에 부처를 나누고 보살을 나누고 선지식을 나누고 조사선을 나누고 깨달음을 나누고 나를 나누고 너를 나누고 중생을 나누고 나누는 거예요.
세존께서 말씀하신 세 가지 인욕, 그 몸의 행과 입의 말과 마음의 생각을 누구라도 분명히 깨달아 통창한다면 이것이 바로 올바른 인욕이니라. 이렇게 여기에는 설명해 놨어요. 이게 신, 구, 의, 삼업을 똑바로 알아서 신, 구, 의, 이 몸뚱아리, 이 말, 이 생각, 이게 어떻게 나를 위시로, 자아를 위시로 모여 있는 거예요. 나를 위시로 지수화풍 공 식견, 이게 뭉퉁거리 뭉쳐져 가지고 이 몸뚱아리를 이루고 있고, 보는 안이비설신의 색성향미촉법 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서로 소통해서 안이비설신의 식이 있어요. 그래서 자아가 여기서 계속 맴돌아 맴돌아. 신, 구, 의를 다 만드는 거지. 이 생각을 일으키는 말을 여기서 만들어서 하잖아요. 그래서 신, 구, 의 세 가지 업이 존재하는 거죠. 이거를 평등한 마음을 지니고 자아를 내려놓으면 이 세 가지가 평등해져서 다 공허하게 되기 때문에 이게 삼밀이 된다. 뭐 이런 말입니다. 가사 몸뚱이와 팔, 다리를 끊더라도 그 마음 성내거나 원망하지 않고 몸뚱이를 마치 장벽처럼 본다면 이른바 몸에 대한 인욕이며, 그 말이 그렇지. 팔을 잘라봐 얼마나 아프겠어요. 이 쉽지 않죠. 정말 자아를 내려놓고 수행을 통해서 자아를 내려놓은 상태를 정득한다면 이 몸뚱아리를 잘라도 고통을 느끼지 못해요. 그래서 수행을 열심히 하면 일단 세금이 살 녹아들고 수음 쪽으로 넘어가면서 왔다 갔다 할 경계에 그까지만 간다 하더라도 손가락을 막 잘라도 감각이 없어지는 경계가 나타난다고 되어 있어요. 어디에? 능엄경에 50가지 수행의 경계에 잘 나와요. 그 능엄경 수행의 경계편 잘 보세요. 아무리 나쁜 말을 듣더라도 그 나쁜 말에 보복하지 않고, 그냥 나쁜 말을 듣는다는, 나쁜 말, 고운 말은 누가 결정 짓는 거예요? 내가, 자아가. 나를 칭찬하고, 아, 너 이쁘네, 너 잘생겼네, 너 똑똑하네 하면 좋은 말. 너 생긴 게 왜 그따위야? 말은 왜 그따위로 해? 너 어디 출신이야? 이러면서 막 뭐라 하면 나쁜 놈이지. 나쁜 말이고, 내한테는. 자기에게 불리하고 자기에게 힘들게 하면 다 나쁜 말이에요.
자아가 결정짓는 거예요. 그걸 내가 참는 거잖아. 그게 인욕이에요. 일반적인 인욕인데 실질적인 인욕은 뭐냐? 자아를 내려놓으면 참을 것도 없어요. 누가 나한테 욕을 하면 나가 없기 때문에 그 욕이 안 들려. 들어도 들음이 없기 때문에 지나가 버려요. 모든 은사를 다 참아 견딘다면 이른바 입에 대한 인욕이며, 이른바 입에 대한 인욕이며, 어떠한 더러움 속에 뒤섞여 있더라도 마음이 고요하여 우울하지 않고 그 공한 이치를 깨닫는다면 이른바 마음에 대한 인욕이다. 인욕의 도 역시 그러므로 몸과 입과 마음이 일치된다면 그것이 곧 인욕의 도인 동시에 불도를 건조하는 것이라 하리라. 그 신구의가 평등해지는 것처럼 신구의 이 삼업이 신구의 삼밀로 평등하게 나아가게 되면 그게 참된 인욕이다. 참된 불도를 수행하는 것과 같다. 모든 정진을 다하여 최상의 훌륭하고도 미묘함을 억천급을 겪더라도 성취하지 못한 것은 성취해야 하리니, 여기서부터 이제 정진바라밀이에요. 이러한 정진으로서 더 얻을 수 없는 도덕과 법을 다 얻어 성취한다면 그야말로 더 없는 정진이라. 그러니까 모든 부처님 말씀, 모든 수법을 다 통달할 만큼 정진하면 그야말로 참된 정진이다 하겠다. 그 말은 이 자아가 끝없이 정진한다 하더라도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수행법을 다 익혀서 정진할 수 있냐? 못해요. 그 말은 자아를 내려놓고 정진하면, 자아를 내려놓고 정진하는 순간 정진이 끝나는 거예요. 정진 바라밀이 이루어지는 거지. 정진의 극치, 정진의 궁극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게 뭐냐? 나를 내려놓으면 올바른 정진이다. 이와 같이 애써 수행하는 보살은 급약하거나 어려움이 없을 것이므로 무외, 두려움이 없음. 무아무외라고 해요. 내가 없어짐에 두려움이 없음. 법무아무외, 법에 나 없음이 두렵지 않음. 무애가 된다는 거죠. 제대로. 급약하다는 것은 두렵다는 거예요. 내가 약해서 아 무섭다. 근데 자아가 없으면 무서울 게 없다. 무애가 되는 거죠. 어려움이 없을 것이므로 그는 곧 뛰어나게 정진한 용맹스러운 보살이라 하리라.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정진바라밀이고, 시, 계, 인, 진, 그 다음에 선. 이 정진이 잘 되면 어떻게? 선정으로 들어. 선정바라밀. 선정이란 생각하는 것 없고, 생각하는 게 없어야 돼. 고요하게 잡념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죠. 전이란 마음 머무는 곳 없이 일체 사상을 다 끊어야만 선정바라밀이라 하리니. 이게 뭔 소리예요? 머무는 바 없어야 된다. 자아에 머물지 않아야 된다. 자아로 통한 생각이 없어져야 된다. 이게 온전한 선정바라밀이다. 자아로 인한 생각이 항상 있잖아요. 이렇게 선정에 든다고 더 있어요. 띠띠 빵빵빵빵 밖에 소리가 나. 아, 저 차 왜 시끄럽게 하는 거야. 이 자아가 일어나는 거죠. 하고 있어. 아, 허리가 아프네. 자아가 또 이렇게. 아, 배가 고프네. 목이 마르네. 아, 숨쉬기가 불편하네. 아, 이거 숨을 길게 쉬어야 되나? 짧게 쉬어야 되나? 아, 어떡하지? 이 자아가 오만 잡생각을 다 일으켜요. 선정바라밀이 띠 아니죠. 그러면 자바라밀. 자아가 생각하는 거죠. 선정이 아니죠. 선정, 제대로 된 선정바라밀은 나를 놓아두면 평온이 찾아오고 내가 없는 경지는 고요함과 시끄러움이 없어. 그냥 떠드는 게 시끄러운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고요해. 극치, 그게 정상이죠. 자, 거울이 사물을 비출 때 생각이 없이 비추는 것과 같이 모든 형상을 다 받아들이고 움직이지만 거기에 대한 좋다 나쁘다, 옳다 그르다, 예쁘다 예쁘지 않다는 일으키지 않아요. 그와 마찬가지예요. 대원경지의 부처님의 지혜처럼 받아들이는 거죠. 일체의 사상을 다 끊어야만 선정바라밀이에요. 그러니까 일체의 생각을, 일체의 자아가 일으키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끊어야 되죠. 고요하고도 담박하여 방일하지 않고 번뇌 없이 뭇 더러움을 다 버려야만 선정바라밀이라고 말하며. 사실 뭇 더러움을, 더럽고 깨끗하다 할 것도 없어요. 자아가 없으면. 버릴 더러움이 없다고. 또 그 마음이 일체의 법을 모두 다 초월하여서 무심한 마음으로 마음을 벗어나야만 고요히 저 언덕을 건너리라. 무심한 마음으로 마음을 벗어나라. 인위적으로 자아가 내가 마음을 벗어놓을게 하고 벗어놓는 게 아니고 자아를 쉬어서 아예 자아가 일어나지 못하게 자아가 뭐고 성품이 뭐다는 걸 알아서 자아의 견지를 아는 거죠. 성품의 견지를 아는 것처럼 성품의 견지를 아는 게 보리심이에요. 성품이 이거다 하는 걸 아는 게 보리심이야. 이 보리심을 만들죠. 만들어서 이게 보리심도 일종의 자아죠. 이걸 내려놓으면 깨달은 자아거든. 깨달은 자아마저 없어져야 돼요. 내가 깨달았다 하는 자아가 없어져야 돼. 이 깨달은 자아는 뭐냐? 지가 없는 자리를 본 거야. 내가 없어졌을 때 이런 경계네. 요거마저도 없어져야 돼. 그리고 마음과 도가 일치되어 모든 것을 평등히 관찰하되, 마음과 도가 일치된 이 마음, 자아하고 참된 성품이 동일해서 본래 평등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이 자아가 어디로부터 나왔어요? 성품으로부터 뛰어나온 거기 때문에 이 또한 성품의 그림자거든. 이 또한 평등해서 차별이 없다는 것을 알고 두 개가 합하게 만들어야 돼. 모든 것을 평등히 관찰하되 그 평등한 관찰로서 얻기 어려운 불도를 얻고, 이렇게 되면 부처님 도를 제대로 얻게 된다는 거죠. 문자와 언어를 다 버림으로, 자아가 아까 이야기했죠. 자아가 문자와 언어를 다 가지고 있잖아요. 이걸 다 내려놓으면 이걸 다 없어져요. 언어와 문자가 사라져도 소통함에 지장이 없다. 근본 없고 아무것도 없이 기뻐하거나 방자하지 않아야만 곧 지혜 바라밀다라 하느니라. 기뻐하는 자아가 있으면 안 되겠죠. 슬퍼하는 자아도 있으면 안 되겠죠. 깨달았다 하는 자아도 있으면 안 됩니다. 이언덕 저언덕을 개교하지 않고, 이언덕 저언덕을 말하자면 이런 지혜 저런 지혜, 이런 믿음 저런 믿음, 이런 생각 저런 생각들을 다 두루 섭렵하지 않고 그런 생각을 일으키지 않고 이것저것에 애착함도 없이 법계에 바르게 서되 머물지 않고 집착하지도 않고, 자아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문자로 선포할 것이 없으며 불립문자 괴별자이다 라고 이 법은 그렇게 전한다. 가섭에게 부처님께서 그랬죠. 그 말이에요. 일체의 사상을 일으키지 않는 한편 모든 법을 다 받아들여야만 곧 지혜 바라밀다라는, 차별을 일으키지 않지만, 나로 인한 생각을 일으키지 않지만 모든 법을 다 받아들인다. 왜? 평등하기 때문에. 나가 없어지면 모든 것과 일체가 되기 때문에 모든 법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깨달음 안에 들어오는 거죠. 모든 바라밀이 다 그러함으로 동일한 이치. 그러니까 동일한 이치로 관찰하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동일한 이치예요. 나 없음. 이거 안 가지면 모든 게 끝납니다. 모든 법에 평등하고 모든 중생에게도 평등해야 하나니, 모든 법에 평등하고 모든 중생에게 평등하고 그러한 평등으로 관찰하매, 그러한 평등으로 관찰, 나 없음으로 관찰해라. 바로 평등한 일체의 지혜인지라. 이게 일체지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일체 부처님 모든 세상을 다, 모든 세상의 지혜를 다 받아가지는 게 되는 거예요. 차별이 없기 때문에 다 받아가져서 평등해서 거울이 비추듯이 모든 지혜를, 모든 중생을 다 받아가지면서 이 거울 또한 깨는 거예요. 평등해져서. 그러므로 보살이 그 큰 지혜와 용맹으로서 이 교령에 수순한다면 곧 부사의한 법에 눈을 얻으리라. 이대로만 수행한다면 불가사의한 부처님의 교법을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육바라밀 다 했어요. 이해가 좀 되시나 모르겠네. 육바라밀에도 결국 궁극적인 지혜가, 요체가 뭐냐? 나 없음을 잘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 이게 진정한 육바라밀이구나 하실 겁니다. 성불하십시오.